여러분, 혹시 매일 만보씩 걷고 계신가요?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계시죠? 그런데 말입니다. 제가 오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15년 넘게 노인의학 전문의로 일하면서 제가 본 환자분들 중에 90% 이상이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셨거든요. 매일 만보 걷는데도 왜 계단 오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지, 왜 의자에서 일어설 때 으앗 소리가 나오는지 궁금하지 않으셨어요? 저도 올해 65인데요. 제 친구들 보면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열심히 운동한다고 하는데 정작 근육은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요. 오늘 제가 여러분께 딱 5분이면 할 수 있는, 그것도 집에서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하셔도 2주 안에 허벅지 힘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. 제 환자분 중에 78 되신 분이 계신데 이 운동 시작하신 지 한 달 만에 손자 안아 올리는 게 가능해지셨어요. 자, 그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왜 걷기 운동만으로는 부족한지부터 설명을 드려야겠죠? 여러분, 우리 몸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근육이 있습니다. 하나는 지근이라고 해서 오래 버티는 근육이고요. 다른 하나는 속근이라고 해서 힘을 확 쓸 수 있는 근육입니다. 걷기 운동은 지근만 쓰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빠지는 게 바로 이 속근입니다. 제가 병원에서 70 넘으신 분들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? 선생님, 저 매일 공원 3바퀴씩 도는데 왜 계단은 못 올라가요? 이겁니다. 바로 이 속근이 없어서 그래요. 걷기는 속근을 키우지 못합니다. 더 심각한 건 60살 넘어가면 1년에 근육이 1%씩 빠집니다. 아무것도 안 하면요. 근데 이게 70 넘어가면 2%로 늘어나요. 80 되면 3%까지도 갑니다. 10년이면 근육의 20, 30%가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젊었을 때처럼 힘이 안 나오는 게 당연하죠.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걷기만 하지 마시고 근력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. 라고요. 근데 헬스장 가라고 하면 다들 싫어하시더라고요. 돈도 아까우시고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운동하기도 민망하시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다 이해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집에서 할 수 있는, 그것도 특별한 도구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이름하여 스쿼트입니다. 들어는 보셨죠? 아이고, 스쿼트? 그거 무릎 아픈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맞습니다. 잘못하면 무릎 다칩니다. 그런데 제대로만 하시면 무릎 강화에도 최고거든요. 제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따라오세요. 먼저 스쿼트가 왜 좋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몸에서 제일 큰 근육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?
바로 엉덩이하고 허벅지입니다. 이 두 부위의 근육이 우리 몸 전체 근육의 거의 40%를 차지합니다. 그러니까 이 부위만 잘 관리해도 근육량의 거의 절반을 지킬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 근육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. 앉았다 일어나기, 계단 오르기, 화장실 쪼그리고 앉기, 이런 일상생활의 거의 모든 동작입니다. 이 근육이 약해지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요양원 가시는 거고요. 제 환자분 중에 70세 되신 분이 계셨는데요. 처음 오셨을 때 의자에서 일어서는데 팔로 밀어서 일어나셔야 했어요. 엉덩이랑 허벅지 근육이 거의 없으셨던 거죠. 그분한테 이 스쿼트 운동 알려드렸더니 석 달 만에 혼자 힘으로 일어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. 지금은 손자들이랑 등산도 다니세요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쿼트 하는 법을 배워볼까요? 일단 서는 자세부터 중요합니다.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세요. 어깨 너비요, 어깨 너비. 너무 좁게 서도 안 되고 너무 넓게 서도 안 됩니다. 그리고 발끝은 살짝 바깥쪽으로 11시 5분 방향 정도로 향하게 하시면 됩니다. 많은 분들이 발을 너무 넓게 벌리세요. 그러면 엉덩이 자극이 안 오고 안쪽 허벅지만 아픕니다. 어깨 너비 기억하세요. 자, 이제 내려가 볼 건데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무릎이 발끝 넘어가면 무릎 연골 다 닳아버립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내려가세요. 엉덩이를 먼저 뒤로 빼는 겁니다. 무릎을 먼저 구부리는 게 아니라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엉덩이 뒤로 천천히 내려갑니다. 이때 시선은 정면을 보세요. 바닥 보시면 등이 굽어서 허리 다칩니다. 정면 보시고 가슴은 쭉 펴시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갑니다. 얼마나 내려가느냐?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입니다. 그 이상 내려가실 필요 없어요. 특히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평행까지만 내려가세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. 내려갈 때 속도입니다. 빨리 내려가시면 안 돼요. 천천히 3초 정도 걸려서 내려가셔야 합니다. 하나, 둘, 셋 이렇게요. 왜 그러냐면 천천히 내려갈 때 근육이 더 많이 자극을 받거든요. 자, 이제 올라올 차례입니다. 올라올 때는 내려갈 때보다 빨라야 해요. 확 밀어 올리는 겁니다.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에 힘주고 허벅지에 힘주고 확 올라오세요. 이게 1회입니다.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요. 올라오면서 무릎을 완전히 안 펴세요.
무릎을 완전히 펴야 엉덩이랑 허벅지 근육이 최대로 수축됩니다. 조여지는 거예요. 이 조여지는 느낌이 있어야 근육이 자랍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배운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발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 11시 5분 방향, 엉덩이 뒤로 빼면서 3초 동안 천천히 내려가서 허벅지 바닥과 평행, 그리고 확 밀어 올리면서 무릎 완전히 펴기. 이게 기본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이제 여러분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. 지금 스쿼트 한번 해보시고 어디에 자극이 오나 느껴보세요. 허벅지 앞쪽만 아프시면 자세가 잘못된 겁니다. 엉덩이도 같이 느껴지셔야 정상이에요. 만약에 허벅지만 아프시다. 엉덩이를 더 뒤로 빼보세요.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을 더 강하게 가지시고요. 반대로 엉덩이는 느껴지는데 허벅지가 안 느껴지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런 분들은 무릎을 조금 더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. 발끝을 넘지 않는 선에서요. 그리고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 분들이 계세요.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. 무릎인대 다칩니다. 내려갈 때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가야 해요. 거울 보면서 하시면 좋은데 거울 없으시면 무릎에 신경 쓰면서 천천히 하세요. 자, 이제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? 많은 분들이 스쿼트를 해도 엉덩이 근육이 잘 안 느껴진다고 하세요. 특히 남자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평소에 엉덩이 근육을 거의 안 쓰고 살거든요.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엉덩이 근육이 잠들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스쿼트 하기 전에 엉덩이 근육을 깨워줘야 해요. 어떻게 하느냐? 간단합니다. 엉덩이를 손으로 탁탁탁 쳐주세요. 농담 아니에요. 진짜로 효과 있습니다. 신경이라는 게 자극을 받으면 깨어나거든요. 운동하기 전에 엉덩이를 20, 30번 정도 탁탁 두들겨 주시면 그 부위에 신경이 집중됩니다. 그 상태에서 스쿼트 하시면 엉덩이 근육이 훨씬 잘 느껴지세요. 허벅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운동 전에 허벅지 앞쪽, 뒤쪽 다 한 번씩 두들겨 주세요. 그러면 운동 효과가 30%는 더 좋아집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여러분 숨 쉬는 거 신경 쓰세요. 많은 분들이 운동할 때 숨을 참으세요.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. 특히 저희 같은 나이 되면 혈압이 확 올라갑니다. 내려갈 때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 하고 내쉬세요. 이게 기본입니다. 절대 숨 참지 마시고요. 자, 그럼 이제 실제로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10개씩 3세트 하시면 됩니다. 10개 하고 1분 쉬고 또 10개 하고 1분 쉬고 마지막 10개. 이게 1세트예요.
5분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. 10개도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러면 5개부터 시작하세요. 5개씩 3세트. 그것도 힘들면 3개씩 3세트. 부끄러울 거 없습니다. 저도 처음에 5개 하고 헥헥거렸어요. 중요한 건 개수가 아니라 정확한 자세입니다. 100개를 엉터리로 하는 것보다 5개를 제대로 하는 게 100배 낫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몇 번 해야 하느냐. 처음 2주는 일주일에 3번만 하세요. 월, 수, 금 이렇게요. 화, 목, 토, 일은 쉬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근육은 쉴 때 자라거든요. 많은 분들이 매일 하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근육이 회복할 시간이 없어요. 오히려 역효과입니다. 2주 후에는 일주일에 4번으로 늘리시고 한 달 후에는 5번까지 가능합니다. 자, 그런데 말입니다. 여기까지 듣고 저는 무릎이 아파서 스쿼트를 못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제 환자분들 중에도 많으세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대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벽 스쿼트입니다. 벽에 등을 대고 하는 거예요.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발은 벽에서 한 발짝 정도 떨어뜨리세요. 그 상태에서 벽을 타고 미끄러지듯이 내려가는 겁니다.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요. 이렇게 하면 무릎에 가는 부담이 훨씬 적어요. 벽이 몸무게를 받쳐주니까요. 이 자세로 10초씩만 버텨보세요. 3번만 해도 충분합니다. 익숙해지면 20초, 30초로 늘리시고요. 두 번째는 누워서 하는 다리 들기입니다. 바닥에 누우세요. 한쪽 다리는 구부리고 한쪽 다리는 쭉 펴서 들어 올리는 겁니다. 이게 허벅지 앞쪽 근육을 키우는데 아주 좋아요. 무릎에는 전혀 부담이 없고요. 다리를 45도 정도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세요. 바닥에 닿기 직전에 멈추고 다시 올리고 이걸 10번씩 양쪽 다리 다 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브릿지 운동입니다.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. 이게 엉덩이 근육 키우는데 최고입니다. 그것도 무릎은 전혀 안 아프고요. 엉덩이 들어 올릴 때 엉덩이에 힘을 확 주면서 2초 정도 멈췄다가 내리세요. 이것도 10개씩 3세트면 충분합니다. 이 세 가지 운동만 해도 스쿼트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무릎 아프신 분들은 이 운동들로 먼저 근육을 키우시고 나중에 무릎이 좋아지면 그때 스쿼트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또 중요한 얘기 하나 해야겠네요. 운동만 한다고 근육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. 먹는 것도 중요해요. 운동 끝나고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꼭 드세요. 달걀 하나, 우유 한 컵, 두부 한 모, 뭐든 좋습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이 타이밍을 놓치면 운동 효과가 반토막 납니다. 하루에 단백질을 체중 1kg당 1.2g은 드셔야 해요.
70kg이면 84g 정도요. 이게 대충 고기 300g, 달걀 2개, 두부 반 모 정도 됩니다. 그렇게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단백질 보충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요즘은 약국에서 노인용 단백질 파우더도 팔아요. 물에 타서 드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비타민 D도 중요합니다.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이 잘 안 생겨요. 하루에 30분 정도는 햇볕 쬐시고 그것도 힘들면 비타민 D 영양제 드세요. 하루 2000 IU 정도면 충분합니다. 자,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여러분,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운동 하루에 딱 5분이면 됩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5분, 이거 못할 이유가 없죠? 처음 2주는 일주일에 3번, 10개씩 3세트. 무릎 아프신 분들은 벽 스쿼트나 누워서 하는 운동으로 시작하세요. 운동 전에 엉덩이랑 허벅지 두들겨서 깨우시고요. 운동 끝나고 30분 안에 단백질 꼭 챙겨 드시고 햇볕도 쬐시고 물도 많이 드세요. 이렇게만 하셔도 2주 안에 계단 오르기가 한결 편해지실 겁니다. 한 달 뒤에는 의자에서 일어날 때 팔 안 짚고 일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. 석 달 뒤에는 손주들 안아 올리는 것도 가능해지실 겁니다. 제가 15년 넘게 수백 명의 환자분들 봐왔는데요. 이 운동 꾸준히 하신 분들은 예외 없이 다 좋아지셨어요. 지팡이 짚고 오셨던 분이 혼자 걸어 나가시고, 요양병원 가야 한다던 분이 등산 다니시고, 나이 들어서 근육 빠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그런데 그걸 그냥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요. 우리가 노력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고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내일부터 하겠다고 미루지 마시고요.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딱 한 번만 해보세요. 5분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 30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5분이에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, 특히 부모님이나 친구분들한테 꼭 공유해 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팔 근력 키우는 운동, 그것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걸로 준비했습니다. 문고리 잡고 일어나는 것도 힘드신 분들 많으시잖아요? 그런 분들을 위한 운동입니다. 3일 후에 올라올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. 그리고 혹시 운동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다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. 엉덩이가 안 느껴져요. 무릎이 아파요. 뭐든지 물어보세요. 24시간 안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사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. 하루 5분, 이것만 투자하시면 됩니다. 저도 매일 아침 이 운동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건강한 노후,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. 감사합니다.